할렐루야. 십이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칠십육 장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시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아주 강력한 한파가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또 특별히 어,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어, 이것을 믿지 않고 조롱하들이 하는 자들이 받는 심판과 또 이것을 믿고 기다리는 자들이 얻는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베드로서를 쓰는 목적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어, 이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그래서 어, 그 이 교회의 성도들의 그 순수한 믿음, 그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일깨워야 하는 그 진실한 마음은 무엇이냐면 이 절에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들이 무엇을 예언했습니까? 메시아에 오실 것을 예언했죠. 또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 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 제자들이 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성도들에게 선포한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메시아의 오심과 그리고 고난과 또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 다시 오심, 어, 이것이죠. 어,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 소아시아 교회의 그 성도들에게 그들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는 것은 그들이 선지자들, 구약 성경의 말씀과 또 신약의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기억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또 이것을 일깨워 주는 것이죠. 삼 절에 보면 이, 그러니까 이제 이 거짓 교사들이 이제 성도들의 진실한 마음을 무너뜨리는 거죠. 그리고 사도들을 훼방하는 거죠. 근데 오늘 이 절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그리스도의 사도들을 구약의 거룩한 선지자들과 동일한 반열에 놓습니다. 어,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그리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 우리는 같은 그리스도의 일꾼들이요 증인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또 거짓 교사들이 사도들을 지금 모함하고 또 핍박하고 있는 상황을 말씀을 하는 것이죠. 자, 삼 절에 보면 그들이 일깨워주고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이것은 뭐냐면 주님 다시 오신다는 것인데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뭐라고 조롱합니까? 삼 절에 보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조롱하는데, 사 절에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 예수님이 너희가 믿는 예수가 다시 오신다 그러는데 어, 세월이 지금 이 베드로서를 쓸 때만 해도 에이디 한 육십사 년에서 육십육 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 이제 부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에이디 삼십삼 년경으로 보면 무려 삼십 년 이상이 지난 거죠. 여러분 삼십 년 이상이면 어, 우리가 보통 한 세대가 갔다라고 요즘 표현을 하잖아요. 한 세대는 그, 어, 어떻게 보면 왜 그런 표현을 썼나 했더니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저와 저희 큰아들이 삼십 년 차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모 세대에서 자녀 세대로 바뀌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이렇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삼십 년이면 한 세대가 바뀌고 그럼 강산이 세 번 정도 바뀔 그 시간 속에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조롱하는 거죠. 너희들이 믿고 있는 예수가 언제 다시 오시느냐? 그 사람이 언제 와서 너희를 구원하고 언제 세상을 심판하느냐? 그러면서 사 절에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어, 사실은 이 사람들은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자연주의자들이죠. 어, 과거를 통해서 오늘이 있고 또 오늘 과거와 오늘의 모습을 보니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있는데 어, 과거나 현재나 같고 그렇다면 미래도 특별히 달라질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도 과학 그 만능주의 또는 과학 신봉주의자들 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어, 종교는 어, 허구 내지는 또 어, 어떤 사람들의 어떤 상상력의 어, 그 소환, 그, 그, 그거 이제 산물이다. 그러면서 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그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부터, 그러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동일하지 않느냐, 세상은. 어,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그 강림, 주님 오심, 그리고 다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은 이렇게 조롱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어떠냐 하면 삼 절에 그들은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심판을 믿지 않으니까 정욕을 따라 행하는 거죠. 여러분, 끝이 있다는 것을 알면 그 함부로 행할 수 없는데 끝이 있다라고 믿지 않으니까 지금 내 육신의 정욕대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믿음도 없고, 어, 그 어제 말씀이죠. 부도덕하고 타락한 생활을 어, 이제 일상적으로 즐긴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 오 절부터 육 절에 그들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어, 그래, 하늘이 처음부터 있고 땅도 처음부터 있고 물도 처음부터 있는 것 안다라는 거죠. 맞다라는 거죠. 오 절에 하늘이 옛적부터 있고 땅이 물에서 나와서 물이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 어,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어, 뭐 궁창이 있고 또 물들이 모여서 묻이 드러나고 드러난 묻을 땅이라 하고, 어, 또 물, 모인 물을 바다라 하시고, 이게 이제 셋째 날에 일어난 하나님의 창조죠. 어, 그런데 이제 그들이 잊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육 절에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였습니다. 노아의 홍수를 언급하는 거죠. 태초부터 그래 창조대로 땅도 있고 물도 있고 하늘도 있는 거 맞다. 그러나 그 물이 다시 땅을 넘침으로 세상이 심판받은 것 너희가 잊으려 하는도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잊고 싶은 것은 잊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다는 것은 잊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말씀이 좀 어려운데 이제 하늘과 땅은 예전에는 물로 심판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그 동일한 말씀, 노아의 시대에 물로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말씀으로 이제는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미래에는. 어, 그러기 위하여 지금 보호하신 바 되어 있다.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을 심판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이 무슨 말일까요? 심판의 날까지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지금 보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다시 말하면 지금 그리스도의 재림이 더딘 것 같고 심판이 없는 것 같지만 그것은 진짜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어, 잠깐 놔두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그들을 친히 심판하실 것이다. 어, 여러분 성경에 어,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 이야기가 나오죠. 어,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이제 일주일 정도 이렇게 피로연이 이어진다라고 합니다. 우리랑 좀 다르는데 일주일 동안 이어지면서 신부는 이제 기다리고 신랑이 친구들과 이렇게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베풀고 즐기고 또 대접하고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신부를 데리러 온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비유를 드는 것입니다. 왔는데 신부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거기서는 이제 등불을 준비한 것으로 아는데 신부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신랑이 어찌 데려갈 수 있겠느냐. 이것이 그 비유의 핵심이죠.
어, 주님이 언제 오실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죠. 신랑이 이제 일주일 안에는 올 것입니다. 그런데 어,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잖아요. 일주일 동안 친구들하고 다 이제 잔치를 베풀고 마, 마지막 때 올 수도 있고, 어, 신부를 너무 보고 싶어서 하루만 잔치하고 보낸 다음에 둘째 날이나 첫째 날 저녁에도 데리러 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신부는 이제 기름을 준비하고 어, 이제 신랑을 준비하면 언제든지 따라갈 수 있는데 준비되지 않았다면 따라갈 수 없다 이거죠. 어, 그 비유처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심판의 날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아라. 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는 것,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사 절에 이런 조롱들, 그리고 구 절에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주님이 재림이 왜 이렇게 더디냐, 아, 이런 것에 대한 답변입니다. 두 가지 답변이 있는데, 첫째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나님 앞에서 시간은 어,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들의 시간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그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라고 하는데, 크로노스는 사람들의 시간, 연대기적 시간입니다. 이렇게 아날로그 시간을, 시계를 보면 이렇게 예전을 보면 초침이 한 바퀴 돌면 분침이 한, 한 칸 움직이고, 분침이 한 바퀴 돌면 이제 시침이 한 칸 움직이고, 이게 이제 크로노스입니다. 연대기적인 시간. 근데 이제 하나님의 시간은 뭐냐면 그런 이 사람의 그 연대기적 시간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거죠. 이게 영원인데, 어, 우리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영원의 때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누가 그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하루살이가 이튿날을 어찌 알겠느냐. 그 저는 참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루살이는 그 자기에게는 그 인생 전체가 어 그것이 전부겠죠. 근데 인간이 볼 때는 하루예요, 하루. 제가 그 뭐 강아지를 키우거나 이러지는 않는데 강아지는 뭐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십 년이 지난 강아지는 우리로 말하면 환갑이 넘고 뭐 그런 이제 노인이라는 거죠. <laughs> 십 년 이상 키웠으면. 근데 이제 우리 생각에서는 저는 뭐 그렇게 개를 그렇게 키우거나 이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니, 십 년이면 아직 어린애잖아요. 사람은 어린아이에 불과한데 열서너 살인데 강아지는 이제 노년인 거죠. 여러분, 사람과 강아지만 해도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과 하루 사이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하물며 하나님과 우리의 시간을 우리가 동일하게 보고 왜 삼십 년이 지나가는데 아직 안 오시느냐. 또 지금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왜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예수님 안 오시느냐. 예수님 거짓말 하신 거 아니냐. 마치 믿음 없는 사람들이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과 너무 조급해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주님 더디 오시느냐. 예, 이것은 우리 생각일 뿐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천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루가 천 년이라면 이틀 지나신 거예요. 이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우리의 계산으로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구 절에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주님이 더디 오시는 것은 가능한 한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것이라. 주께서 너희에 대해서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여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죄인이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여 돌이켜 구원받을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더디 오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면 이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심판의 때이거든요. 그때는 늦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조롱할 사람은 조롱하고 믿지 않을 사람은 믿지 않을 것입니다. 거절할 사람은 거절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믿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어, 주님이 더디 오시는 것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기회를 선용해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끄러움 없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베드로 사도께서 참으로 초대교회 성도들 그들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고 선지자들과 또 사도들이 예언하고 가르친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루를 하루를 믿음으로 경건하게 살자라고 말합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조롱하며 방탕과 탐욕으로 사는 것에 유혹되지 말고 또 주님 왜 이렇게 더디 오시는가, 오시지 않는 것은 아닌가라고 낙심하며 시험들지 말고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는 다르고 하나님께서 더디 오는 것은 우리를 멸망시키려 함이 아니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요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니 우리가 오늘 기회가 주어졌을 때 믿음으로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이 이제 저물어 가는데 올 한 해도 이 믿음으로 살고 또 내년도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또 붙들어 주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